은평구는 오는 삼월 십오일까지 관내 열여섯 개 동을 순회하며 찾아가는 예산학교 및 동 공론장을 운영합니다. 지난 팔 일 불광 이동 주민센터에서는 동참여예산위원과 통반장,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한 가운데 찾아가는 예산학교 및 동 공론장이 운영됐습니다. 이날 은평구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 참여 예산 제도의 이해를 돕고 참여 방법을 제시하기 위한 찾아가는 예산학교를 진행하고 주민들이 직접 지역 의제를 발굴하고 협의, 소통, 결정 등의 과정을 거쳐 공론화하는 공론장을 마련해 지역 현안에 대한 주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